월드 시리즈의 사나이 메디슨 범가너가 3월 열릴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미국 대표팀 합류를 검토 중입니다. MLB.com 소속 존 모로시 기자는 4일 트위터를 통해 미국 대표팀이 범가너의 합류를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며 만약 합류하면 2라운드부터 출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범가너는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왼손 투수 중 한 명입니다. 2009년 빅리그에 데뷔한 범가너는 통산 217경기에서 1212이닝을 소화, 100승 67패 1381탈 삼진 평균 자책점 2.99를 기록 중입니다. 통산 평균 자책점은 클레이턴 커쇼에 이어 현역 선수 2위이며 윕은 1.10으로 3위에 올라 있습니다. 범가너의 진가는 큰 경기에서 발휘됩니다. 범가너는 포스트 시즌 통산 16경기에서 8승 3패 평균 자책점 2.11로 맹활약했고 특히 월드 시리즈는 5경기에서 4승 1세이브 평균 자책점 0.25를 기록해 2010년과 2012년, 2014년 샌프란시스코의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현역 최고의 투수는 커쇼지만 포스트 시즌만큼은 범가너가 미국 최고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만약 범가너가 WBC에 출전한다면 사상 첫 우승을 노리는 미국 대표팀의 큰 힘이 될 전망입니다. 도미니카 공화국, 콜롬비아, 캐나다와 함께 C조에 속한 미국은 1라운드를 통과하면 3월 15일부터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펩코 파크에서 2라운드에 돌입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소속인 범가너가 합류하기에 크게 부담 없는 거리입니다. 작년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수상자인 맥스 셔저가 WBC 출전을 선언한 가운데 범가너까지 출전하면 미국 대표팀은 역대 최강 원투 펀치를 구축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